안녕하십니까, 캐나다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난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의 시간은 어떤 속도로 흘러갔나요? 숨가쁘게 달려온 날들도 있었고 더디게만 느껴지는 힘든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지금의 단단한 우리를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는 무엇을 더 채우려 애쓰기보다 이미 가득 찬 지난 일 년을 감사한 마음으로 비워내고 다가올 새해를 맞이할 자리를 마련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뉴스, 오늘 캐나다 투데이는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을 미리 내다보는 심층 전망으로 문을 엽니다. 관세 전쟁의 공포 속에 내년 부동산 시장은 과연 반등할 수 있을지, 그리고 확 달라지는 이민법과 고용시장의 기상도를 꼼꼼하게 분석했습니다. 또한 캐나다는 팔지 않는다는 문구 하나로 대박을 터뜨린 어느 사업가의 통쾌한 이야기와 연말 파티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나인원원 황당 신고 내역, 그리고 새해 결심을 작심삼일로 끝내지 않을 심리학적 조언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페이지 캐나다 투데이와 함께 넘겨보시죠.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전망, 이자율 가고 관세 공포 온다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많은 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 전망입니다. 로열 르페이지가 발표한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내년 캐나다 부동산 시장은 회복과 불균형이 공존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필립 소퍼 씨이오는 이제 이자율은 더 이상 시장 진입 장벽이 아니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고금리 터널을 지나 금리가 중립적이거나 오히려 시장을 지지하는 수준으로 내려왔다는 것이죠. 하지만 새로운 복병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무역 불확실성, 구체적으로는 미국의 관세 위협입니다. 소퍼 씨이오는 소비자들에게 무엇이 불안하냐고 물으면 자동차나 집을 사는 것 외에는 모두 무역을 꼽는다며 이러한 심리적 위축이 집값 상승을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억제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 전국 평균 집값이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소폭 상승한 팔십이만 삼천 달러 수준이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토론토와 밴쿠버의 하락세입니다. 토론토 광역지역은 사 점 오 퍼센트, 밴쿠버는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곳은 콘도 시장입니다. 이민자 수 감소와 유학생 및 임시 외국인 근로자 축소 정책으로 인해 임대 수요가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지갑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소퍼 씨이오는 팬데믹 이후 집값이 급등했던 대도시들이 조정을 거치며 다른 지역과의 격차를 줄이는 정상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집값이 하락하고 매물 선택지가 늘어나면서 첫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젊은 층에게는 이천이십육 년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내년 시장은 정부의 공급 정책 실행 여부와 무역 갈등 해소 여부에 따라 그 향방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시장만큼이나 내년 우리 경제의 허리인 고용시장과 이민 정책에도 큰 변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고용주 네 명 중 한 명은 채용 주저, 기술 격차와 이천이십육 이민 총정리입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캐나다 투데이에서도 여러 차례 속보로 전해드렸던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인 오늘, 내년부터 확 달라지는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 새해 구직시장에는 다소 찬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인력 채용회사인 익스프레스 임플로이먼트 프로페셔널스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캐나다 채용 관리자의 이십오 퍼센트가 내년 상반기 채용에 대해 신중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기업들이 채용을 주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경제 불확실성과 미국과의 무역 갈등 가능성 때문입니다. 실제로 무역 전쟁의 여파는 이미 시작되어 최근 알고마 스틸이 관세 문제로 약 천 명의 인력을 감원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기업의 이십구 퍼센트는 자리가 있어도 채울 사람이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지원자들은 많지만 기업이 원하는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건데요. 고용주의 사십구 퍼센트는 지원자의 관련 경험 부족을, 사십칠 퍼센트는 하드 스킬, 직무기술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즉, 내년 취업시장은 경력직과 전문기술을 가진 사람에게는 여전히 기회지만 준비되지 않은 구직자에게는 더욱 좁은 문이 될 전망입니다. 이민 문턱도 대폭 높아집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신규 유학생 허가 건수를 이천이십오 년 대비 절반 수준인 십오만 오천 건으로 대폭 축소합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이민을 목표로 임시거주자 수를 조절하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반면 의료계 종사자에게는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캐나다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한 외국인 의사들을 위한 전용 급행이민 카테고리가 신설되어 내년 초부터 초청장이 발송될 예정입니다. 또한 잃어버린 캐나다인 법안이 발효되면서 해외에서 태어난 캐나다 부모를 둔 자녀들도 부모가 캐나다에 삼 년 이상 거주했다면 시민권을 자동으로 승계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년은 필요한 인재는 받고 문턱은 높이는 선별적 이민 정책이 더욱 강화될 전망이니 관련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꼼꼼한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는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긴급 소식입니다. 평화협상이 논의되는 와중에도 포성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평화는 지평선 위에 푸틴 관저 드론 피격 진실 공방입니다. 어제 전해드린 러시아 본토 드론 공격설을 두고 진실 공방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유럽과 캐나다 지도자들은 화상회의를 열고 미국의 평화 중재 노력을 논의했습니다. 도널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평화가 지평선 위에 있다며 희망 섞인 메시지를 던졌고, 프리드리히 메르츠 독일 총리 후보 역시 평화 프로세스가 진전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살얼음판입니다. 러시아 크렘린궁은 우크라이나가 구십일 대의 드론으로 푸틴 대통령의 발다이 관저를 공격했다고 주장하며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평화 노력을 방해하려는 시도라고 비난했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대변인은 증거를 제시할 필요도 없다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안드리 시비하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러시아는 그럴듯한 증거를 하나도 내놓지 못했다며 이런 공격은 없었다고 일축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이를 평화협상을 깨려는 러시아의 거짓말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을 마라라고로 초청해 평화에 가까워졌다고 선언한 직후 벌어진 이번 사태는 협상 막판 주도권을 잡기 위한 양측의 치열한 심리전으로 보입니다. 한편 워싱턴의 전쟁연구소는 러시아가 평화협상을 지연시키며 전쟁을 지속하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일월 중순으로 예상되는 결정적인 담판을 앞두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번엔 국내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토론토에서 발생한 증오범죄 피의자의 과거 행적이 드러나면서 이민 시스템의 허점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네 번째 뉴스는 토론토 증오범죄 피의자, 알고 보니 칠 년 전 난민 거부자입니다. 지난 여름 토론토와 미시사가 일대에서 여성 세 명을 총기로 위협해 납치하려 했던 혐의로 체포된 오스만 아지조프의 신분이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글로벌 뉴스가 입수한 법원 기록에 따르면 아제르바이잔 국적의 아지조프는 이천십칠 년 열한 살의 나이에 부모와 함께 퀘벡주 록샘 로드를 통해 불법 입국했습니다.
당시 그의 부모는 아버지가 횡령 혐의로 수감된 아제르바이잔 은행장의 경호실장이었다며 난민 신청을 했지만 이민난민위원회는 이를 신빙성 없음으로 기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난민 신청 거부 이후 항소 기각, 이천십구 년 연방법원 심리 거부까지 모든 법적 절차에서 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추방되지 않았습니다. 지인에 따르면 난민 신청이 최종 거부된 후 가족들은 인도주의적 사유로 영주권을 신청했고 작년에 승인을 받아 영주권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난민 자격은 없었지만 캐나다에 계속 머물며 영주권까지 받은 상태에서 심각한 증오범죄와 테러 연루 혐의로 기소된 것입니다. 함께 기소된 공범 왈리드 칸은 아이에스아이에스를 지지하는 테러 혐의까지 받고 있습니다. 유대인 단체 등은 캐나다의 보안 검색 시스템과 이민 집행에 심각한 구멍이 뚫렸다며 정부의 신속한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보안 심사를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칠 년 전 난민이 거부된 인물이 어떻게 영주권을 받고 범죄에 연루될 때까지 방치되었는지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안타까운 소식도 있습니다. 연말 휴가를 떠났던 퀘벡 주부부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크리스마스의 악몽, 도미니카 공화국서 퀘벡 부부 사망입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로 휴가를 떠났던 퀘벡 출신 부부가 도미니카 공화국 숙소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오십오 세의 크리스틴 소베와 오십육 세의 알랭 노엘 부부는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로 넘어가는 밤 잠자던 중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들을 처음 발견한 건 함께 여행 갔던 아들이었습니다. 부모님이 인기척이 없어 방으로 들어갔다가 숨져 있는 두 사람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캐나다 외무부는 사망 사실을 확인하고 영사 조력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정확한 사망 원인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현지 당국은 시신을 수도 산토도밍고로 옮겨 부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가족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통한 심정을 전하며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즐거워야 할 연말 휴가지에서 날아온 비보에 많은 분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 시 안전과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미국의 무역 압박에 맞서 Made in Canada의 자존심을 지킨 한 사업가의 이야기가 화제입니다. 여섯 번째 뉴스는 캐나다는 파는 물건이 아닙니다. 트럼프에 맞선 모자 대박입니다.
올해 초 더그 포드 온타리오주 지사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캐나다는 판매용이 아니다라고 일갈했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이 한마디에서 영감을 받아 사업을 시작한 오타와 출신 리암 무니 씨의 이야기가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붉은 모자 마가를 풍자해 Canada is not for sale이라는 문구가 박힌 모자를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었습니다. 무니 씨는 이 제품을 철저하게 캐나다 국내에서 생산하기 위해 지난 일 년 동안 국내 제조업체들과 씨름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럼프에 대한 반감이 아니라 캐나다의 공급망을 강화하고 우리 제조업을 살리기 위한 프로젝트라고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모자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셔츠, 스웨터, 심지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까지 제품군을 확장했습니다. 그는 내년 월드컵과 올림픽을 겨냥해 더 많은 Made in Canada 제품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미국의 압박 속에서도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작은 아이디어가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연말연시가 되면 바빠지는 곳이 바로 나인원원 상황실입니다. 그런데 정작 급박한 신고보다 상담원들을 힘빠지게 하는 황당한 전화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는 비행기 짐이 너무 커요. 이천이십오 년 최악의 나인원원 황당 신고입니다. 연말연시가 되면 바빠지는 곳이 바로 나인원원 상황실입니다. 그런데 정작 급박한 신고보다 상담원들을 힘빠지게 하는 황당한 전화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비씨주 나인원원 관제센터인 이컴이 이천이십오 년 십 대 황당 신고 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영예의 일 위는 비행기 기내 반입 가방이 너무 커서 못 들고 타게 한다며 항공사를 신고한 전화였습니다. 이 밖에도 미용실에서 머리를 망쳤다, 전기차 충전소에 일반 차량이 주차되어 있다, 심지어 집안에 말벌이 들어왔다는 신고도 있었습니다. 상담원 베일리 미첼 씨는 망친 머리나 말벌 때문에 통화하는 그 일 분 일 초가 심정지 환자나 범죄 피해자에게는 생사를 가르는 골든타임이라고 호소했습니다. 단순히 시민의식에만 기대기에는 상황이 심각한데요. 이에 대해 당국은 Help Us Help와 같은 캠페인을 통해 비응급 상황 전용 번호 사용을 적극 홍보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명백한 허위 신고나 악의적인 장난 전화에 대해서는 공공장난 혐의로 형사처벌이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음을 강조하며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나인원원은 생명줄입니다. 올바른 사용이 내 이웃의 생명을 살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내일이면 새해 첫날, 여러분은 어떤 결심을 세우셨나요? 심리학자들이 전하는 작심 삼일 탈출법을 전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뉴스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새해 결심 성공의 법칙입니다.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 헬스장이 붐비고 금연 보조제가 불티나게 팔립니다. 하지만 이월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제자리로 돌아오곤 하죠. 심리학자 리사 로우바텀 박사는 새해 결심이 실패하는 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완벽주의의 함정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마치 마법처럼 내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의지력만으로 습관을 바꾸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로우바텀 박사는 왜 내가 변하고 싶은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먼저 들여다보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거창한 목표 대신 당장 오늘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단위로 목표를 쪼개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수했을 때의 태도입니다. 며칠 운동을 빼먹었다고 해서 이번 생은 망했어 하고 포기하는 건 절벽에서 미끄러졌을 때 그냥 바닥으로 손을 놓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다시 절벽을 기어 올라가면 됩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어제보다 딱 일 퍼센트만 나아지면 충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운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내년 경제 전망부터 우리 이웃의 안타까운 소식 그리고 희망찬 새해 다짐까지 폭넓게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치기 전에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을 맞아 채널 운영에 대한 제 고민과 계획을 여러분과 짧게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캐나다 투데이는 저의 아주 개인적인 목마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뉴스를 보는 것을 누구보다 좋아하는 제가 이곳 캐나다와 미국의 중요한 소식들을 한국어로, 그것도 단순 번역이 아닌 깊이 있는 맥락까지 짚어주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았거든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그럼 내가 직접 만들어 볼까? 하고 시작하게 되었고 어느덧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뉴스를 전해드렸던 건 누구의 강요도 아닌 저 스스로의 즐거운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평범한 직장 생활을 병행하다 보니 매일 늦은 밤과 새벽 시간을 쪼개어 기사를 번역하고 뉴스를 다듬어야 했지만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한다는 기쁨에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간 단거리 달리기 하듯 전력 질주를 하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여러분 곁에 일 년, 이 년, 아니 십 년 넘게 좋은 뉴스를 전하는 사람으로 남으려면 이제는 속도 조절을 해서 마라톤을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캐나다 투데이가 단순히 기계적으로 매일 영상을 찍어내는 곳이 아니라 단 하나의 뉴스를 전하더라도 깊이와 통찰이 담긴 공간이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지치지 않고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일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매일 하는 것보다는 오래도록 좋은 뉴스를 전하는 것에 무게를 두고 주말에는 재충전을 하거나 평일 뉴스에 더 집중하는 등 현실적인 변화를 주고 싶은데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미국의 작가 할 볼랜드는 이런 말을 남겼죠.
Year's end is neither an end nor a beginning, but a going on, with all the wisdom that experience can instill in us.
한 해의 끝은 끝도 시작도 아니다. 그것은 경험이 우리에게 심어준 모든 지혜를 가지고 계속 나아가는 과정일 뿐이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과 지혜를 안고 저도 캐나다 투데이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지난 삼 개월 부족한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하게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날 여러분의 의견을 담아 더 희망차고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